여러분들의 영적 상태가 바뀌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이 일하시는 직장과 이 지역의 영적 흐름이 바뀌는 그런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그리고 이 기도하는 시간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티비를 좀 잠깐 봤는데 어느 방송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눈먼 그 무속인에 대한 그 어떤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어, 이 여자 무당인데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구십 가까이 된 그 할머니 어머니가 옆에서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 밥도 못 먹는 그런 상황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몰려요. 어, 어, 능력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러 옵니다. 그래서 눈이 멀었는데도 어, 생활이 풍족하더라고. 왜냐하면 와서 점도 치고 굿도 하고 하니까 돈이 많이 예, 들어오니까 그 삶은 그래도 아주 넉넉한 삶을 살더라고요. 왜요? 능력이 나타나요. 왜 그런가 했더니 그렇게 그 눈도 안 보이는데 <clears throat> 높은 산에 올라가서 그렇게 기도를 해요. 뭐 등산객들에게 방해 안 된다고 북도 이렇게 세게 치지 않으면서 조용조용 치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루 온종일 합니다. 그러면서 어, 그 피디가 물어봐요. 지루하지 않냐 하니까 너무 행복하다고. 근데 거짓말 같지 않더라고, 얼굴을 보니까. 그 귀신 들린 그 무당도 어, 산기도 가서 그 하루 종일 그 잘 활동도 못해요. 눈이 안 보이니까. 그런데 또 그를 이렇게 안내하는 사람이 있어요. 안내하는 젊은 무당 딸이라고 그러나 무당 딸도 있고 무당 제자도 있고, 또 개인 택시 운전하는 분이 에, 그 하여튼 요청만 하면 최우선적으로 그 무당 말을 듣더라고. 돈도 안 벌어요. 택시 세워놓고 아니면 택시 가지고 이 무속인을요 안내하는 거 있죠. 그러면서 자기는 행복하대요. 왜? 우리 선생님을 모시니까. 자기는 이 선생님을 통해서 병도 낫고 많은 인생에 힘을 얻고 있다고. 그러면서 무당이 부르면 언제든지 예, 이 택시 기사가 돈 안 벌고요 달려와서 그 무당 안내를 하고 그렇게 옆에서 돕고 그러더라고요. 아주 충실한 제자예요.
그걸 보면서 참 우리는 하나님을 모신 사람들인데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 우리가 너무 안 갖는 것 아닌가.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이 시간이 최고로 행복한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어, 많은 분들이 평상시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삶을 살아오셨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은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새롭게 여러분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영적 상태가 바뀌어요. 반드시 영적 상태대로 어떤 현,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내 영적 상태대로. 그래서 어, 여러분 영적 상태 안 바꾸면 안 됩니다. 우리 가정과 내 영적 상태, 우리 교회 영적인 흐름이 있어요. 흐름이라는 게 있거든. 지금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지금 흐름이 있습니다. 정말 안 좋은 흐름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볼 때는요, 이 흐름을 우리가요 바꿔야 됩니다. 기도로 바꿔야 돼요. 저는 이게 굉장한 영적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쪼록 우리가 적은 숫자가 모여서 특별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갖지만 하나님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개인의 영적 상태를 바꾸시고 우리 교회 영적 흐름을 바꾸시고 이 나라와 민족 영적 흐름, 특별히 이 지역의 영적 흐름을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저는 늘 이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마다 어느 때는 길게 어느 때는 짧게 저는 기도를 꼭 하곤 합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받은 응답과 그들의 삶을 우리가 꼭 회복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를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요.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꼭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는 어떤 교회였느냐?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응답을 받았느냐? 우리가 개혁돼야 됩니다. 개혁이라고 하는 거는 이 옛날 그 형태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 안디옥 교회가 받은 응답과 그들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개혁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어떤 삶을 살았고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오늘 잠깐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이 안디옥 교회가 받았던 그 응답, 그 축복, 성도들이 받았던 그 축복을 여러분도 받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에, 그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움 당할 때 여러 가지 에, 핍박을 받을 때 또 스데반 집사님이 죽임까지 당했잖아요. 그때 그걸 피해서 어, 이 도망온 사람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 문제와 고난과 핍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고로 중요해요, 제가 볼 때는요. 이들은 비록 스데반이 죽임을 당하고 굉장한 어려움이 오고 도망 나온 그런 중직자들이요 성도들이었지만 그들은 그런 가운데서도 어, 교회를 세우고 제자를 세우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여러분 어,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축복을 누렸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 핍박과 고난은 복음을 회복하는 기회예요. 사명을 회복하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틀림없이. <clears throat> 하나님이 왜 핍박을 주시고 <clears throat> 문제를 주십니까? 절대로 우리가 미워서가 아니죠. <clears throat> 왜 학생들에게 어, 가끔 시험을 치릅니까? 골탕 먹이기 위해서가 아니잖아요. 학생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기 위함 아닙니까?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고 문제를 주시는 것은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해석을 바로 해야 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제대로 사명을 회복하라고, 더 복음 속으로 들어가라고, 우리를 더 크게 쓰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오히려 이런 시험에 에, 오히려 시험 들고 문제에 빠지, 빠지는 걸 보게 됩니다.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안디옥 교회를 세웠어요. 오히려 비록 도망자로 신세지만, 그리고 이 핍박과 어려움은 참된 제자를 찾아 세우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위기가 오고 문제, 문제가 와봐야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평상시는 잘 몰라요. 문제 왔을 때 하나님은 정말 참된 제자를 하나님은 찾아 세우시곤 합니다. 우리는 참된 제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문제 왔을 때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서 이들이 이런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 큰 응답을 받았느냐? 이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체험을 했거든요. 중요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이야말로 정말 문제, 모든 문제 해결이고 해결의 열쇠고, 성령 충만이야말로 여러분 참된 시작입니다. 반드시 우리가 체험해야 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성령 충만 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가 전도는 했는데 선교를 못했다고 그랬잖아요. 이 선교를 놓친 겁니다. 근데 이거를 회복했어요. 그랬을 때 여기 보니까 이십일 절에 주의 손이 함께하였다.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졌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선교는 영원한 축복입니다. 아멘. 이 안디옥 교회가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했지만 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복음을 받고 있잖아요. 사실 안디옥 교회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이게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안디옥 교회가 만약에 선교하지 않았다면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달될 수 없었을 수도 있어요. 선교사 한 명이 한 국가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어제도 우리 김진명 선교사님 인천공항에서 전화 왔더라고요. 많은 사랑을 받고 힘을 얻고 돌아갑니다. 정말 중국을 살릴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 부탁드립니다. 뭐 기도하시겠지만 부탁을 하고 가는데 얼마나 감사하고 든든한지 몰라요. 여러분, 어, 선교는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어떤 교회는 일부러 선교사님들을 초청해가지고 작은 선교 대회들을 하더라고요. 잘 대접을 하고 이분들에게 뭔가 격려하고 힘을 실어드리고, 또 많은 렘넌트들이 그 선교사님들의 선교 보고를 통해서 선교의 마인드를 갖게 되고, 이게요 보통 축복이 아니, 이게 아니거든요. 지금 우리 선교사님이 오고 가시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게 알게 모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굉장한 영향을 줍니다. 또 그분들이 또 우리 교회를 놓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시겠습니까? 아무쪼록 이 안디옥 교회가 선교를 해보겠다. 그리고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했어요. 가장 그들이 존경하고 아끼는 바울과 바나바를 아낌없이 선교를 위해서 파송한 거 있죠. 가능하면 우리 담임 목사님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교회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분들을 파송했다니까, 아낌없이. 바울도 그랬죠. 말년에 좀 제자들을 자기 옆에 두고 싶었을 겁니다. 외로웠을 것입니다. 노년의 이 바울은. 그는 지하의 감옥에 갇혔지만 지하의 감옥에 있었던 건 아니고 지하의 셋방에, 전세방에 있었거든요. 어, 로마인들은 감옥에 가두지를 않았습니다. 죄수들을. 예, 새를 살도록, 그래서 자유롭게 다니도록 허락을 했지만, 그러나 그는 정말 혼자 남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디모데후서에 보니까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려오고 그리고 옷 좀 한 벌 갖고 와라. 그가 남은 그 인생 말년에 옷 한 벌이 없었어요. 평생 복음을 전했지만, 그런데 그 주변에 있던 제자들을 다 다른 교회로 다 파송을 한 것입니다. 자기 옆에 두고 싶었는데 다 보낸 거예요. 왜? 교회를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아낌없이 다 그는요, 사랑하는 제자들을 파송한 거 있죠. 이 안디옥 교회도 마찬가지라니까. 바울과 같은 그런 시대적인 목회자를 선교사로 파송한 것입니다. 자기 교회에 두고 싶었겠지만 아낌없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헌신한 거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너무너무 배탈이 나가지고 심하게 나가지고 블라디보스토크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밤새도록 화장실 왔다 갔다 했어요. 이게 또 고속버스 타고 가다가 이게 셔틀버스 타고 가다가 세 시간 걸리는 인천공항까지 가다가 중간에 탈나면 어떻게 이거 세워놓고 잠깐 기다리십시오 하고 갈 수도 없고. 그래서 내가 곽준봉한테 나 좀 태워달라. 새벽기도 또 인도라네. 다른 분한테 부탁을 하고 나를 좀 태워달라. 차 타고 가다가 아무 때든 화장실 들어갈 수 있잖아. 정말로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거기 갔더니 그 뭡니까, 배탈이 나가지고요. 선교사님이 뭘 대접을 해도 전혀 먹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 강행군을 했어요. 거긴 또 뭐 예배도 부탁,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예배 인도를 해야 되고 뭐, 뭐 많더라. 하루 왼종일. 아, 정, 정말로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 배탈 나가지고요. 지난번에 아프리카 갔을 때 선교사님이 그 고기를, 그 민물 고기를요, 붕어를 구워주더라고. 그걸 맛있게 먹었는데 그게 빅토리아 호수에서 잡은 건데 송익수 선교사가 기생충 감염됐어요. 복통이 나고 배탈 나고 메시지 하다가 잠깐만 하고 가서 화장실 갔다 오고. 근데 이게 아프리카 화장실이요, 이게 문이 철문인데 이게 안 맞아. 바깥이 훤히 다 보여. 이게 미치겠네. 바깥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문이 삐따닥 이게 탁 닫아줘야 될 거 아니야? 닫아도 이만큼 보여. 그런데 앉아가지고 말이지, 그 막 열악한 데서 퍼세식인데 수세식이 아니라, 응? 배탈 나가지고 한국에 와가지고 복음내과 와가지고 이, 이 무슨 약 먹으니까 당장, 예? 이 복통이 멈추더라고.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뼈만 앙상하게 해가지고 돌아다녔잖아요. 최영수 선교사님하고 송희수 선교사하고 마사이 마을로 가고, 어느 때는 가고 싶지가 않아요.
이번에 가니까 또 벌써 달려와가지고 목사님 사할린 신학교 좀 가십시오. 십이월 달이에요. 십이월 달. 벌써부터 가, 가달라고 제발. 거기 가면 지금 러시아 그 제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어느 땐 저는요, 어느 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어떻게 보일지 워낙 해외를 안 나가시니까 잘. 예. 근데요, 늘 왔다 갔다 하는 저에게 있어서 어느 때는 쉬고 싶어요, 진짜. 어느 때는. 또 이번에 정지태 선교사님, 우리 정지문 권사님 오빠 아닙니까? 어. 그런데 그런 그 싱가포르를 제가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가. 이게 말이 안, 되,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 권사님 오빠인데 꼭 뭐 그래서가 아니라. 그래서 좀, 좀 죄송하기도 하고, 다른 현장을 가면서 싱가포르를 그렇게 하고, 우리 교회에서 계속 우리 목사님 거기 찬양 캠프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그랬더니 무조건 막 넣었어요. 막 방글라데시 신학교 이번에 그 펀드 그 있잖아요. 그걸로 신학교를 잘 쳤어요. 이번에 제가 가면 이번에 그 입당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방글라데시에서 다카라고 그러나 어디 하여튼 음, 그 지역이. 근데 저보고 무조건 칼빈주의 강의를 하라는 거예요. 우리 배성희 장로님과 같이 가서 싱가포르 잠깐 들렸다가 자 인도네시아 잠깐 갔다가 와서 배 장로님은 들어오고 나는 또 저 방글라데시 가서 일주일 동안 또 강의하고 와요. 주일날 아침에 떨어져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어떻게 조정을 해가지고 토요일날 오도록 그렇게 조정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이게요, 어떤 분들은 그래요. 뭐 그런 분이 없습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지금 교회가 건축하려고 하는데 목사님 어디를 나가십니까? 하나님 원하시면 가야지. 하나님 원하시면 가야지. 그렇잖아요. 가장 지금 중요한 멤버들인데 파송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안디옥 교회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급할수록 중요할수록 우리 교회와 상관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하시는 곳에 우리가 가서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거기서 제자가 몇 사람만 나와도 그분들이 나중에 그 나라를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요? 선교사 몇 명이 들어왔는데 우리 한국 이렇게 축복받은 거 보세요. 핫바지와 똥의 나라가 말이지. 이 어마어마한 축복받는데 그거를 우리가 망각해요. 에베소 교회처럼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오늘날 교회가요. 어쨌든 시간이 많이 갔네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빨리 말씀드립니다. 삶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예, 삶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을 처음 들었어요. 크리스찬이구나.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그리스도인답구나, 예수쟁이구나, 이런 말을 들어야지. 그렇잖아요. 뭐 개독교다 이런 말을 들으면 되겠습니까? 우리가 들을 만도 해요. 지금 보니까 교회들은 싸움하고요. 지금 대치동에 있는, 대치동, 서울 대치동 강남에 우리 누님 사는데 이, 이 동영, 동영상을 보냈더라고. 싸우는 동영상을. 만 명이 모이는 교회인데요. 싸움부터 하고 난리예요. 바깥에서 막 예배 드리고 안에서 예배 드리고 전경, 전투경찰이 막 경찰들이 막 지금 동원되고요. 아주 창피해 죽겠다고 우리 누나가 권사인데 동영상을 보냈더라고. 보니까 야, 좀 부끄럽고요. 지금 이게 우리가 어, 말로만 할 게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지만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의 삶으로, 여러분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로 이, 이, 이 바나바가 담임 목사였는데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 사울을 데리고 와. 사울이 데려와서 둘이 같이 협력했을 때 큰 역사가 일어났다 그래서 여러분 목회자가 중요합니다. 목회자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교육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중요하니까 목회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없는 목회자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면 뭐 목사님이니까 그러겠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중요하시니까 목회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이 힘을 합치니까 이 안디옥에 큰 역사가 일어났다. 뭐니 뭐니 해도 목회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늘 물론 하시겠지만, 그리고 그랬을 때 경제 축복을 받아서 흉년인데도 불구하고 어려운 교회를 또 예루살렘 교회를 도울 수 있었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가 이런 안디옥 교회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내 영적 상태가 바뀌고 또 우리 교회 영적 흐름이 바뀌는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게 하옵소서. 전도 캠프 확장 주일학교와 또 이 미영 캠프를 통해서 이, 이, 이 지역과 대전의 영적 흐름을 바꾸게 하옵소서. 이 기도해 주시고요. 비전 어린이집 어제 허가가 나왔습니다. 비전 어린이집을 통해서 미래 재앙을 막을 정말 오직 예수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에, 우리 규원이와, 규원이 아시죠? 조성훈 우리 권사님, 전은주 장로님, 홍석주, 그리고 우리 김명자 권사님, 그 외에 어려움을 당한 우리 성도들 여러분 아시잖아요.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어, 또 나라와 민족을 놓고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이 민족의 영적 흐름이 바뀔 줄로 믿습니다. 흑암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용문동을 놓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